안녕하세요. 세상에 아프지 않은 사람은 없다의 저자 오행자 작가입니다. 여러분, 마라톤, 다이어트 연관성이 있을까요? 오늘은 이 두 가지로 건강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면서 몸매 하나로 먹고 사는 우리 이화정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이화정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몸매 하나로 먹고 사는 건강크리에이터 이화정 인사드립니다.
아, 네. 자, 몸매 하나로 먹고 산다. 지금 쫙 보니까 먹고 사실만 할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 자, 지금 제가 소개를 드린 것처럼 몸매 하나로 먹고 사는 건강 크리에이터라고 하셨는데요. 자, 이렇게 이름을 짓게 된 계기가 있었을까요?
네, 제가 결혼하고 한 10년이 지난 시점에 어느 날 저녁 시간에 식사를 하고 난 뒤에 갑자기 제 배가 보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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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배가?
네, 그 전에는 보이지 않던 배가 보였어요.
<laughs> 네.
보니 정말로 덤프트럭 타이어를 제가 배에 두르고 앉아 있더라고요. 제 자신이 조금 한심스러웠습니다.
아. 배에다가 덤프트럭 하나를 둘렀다고 하면 자동차 타이어보다 덤프트럭 타이어는 엄청 큰 거죠?
네, 그렇죠.
그럼 제가 지금 상상하는 모습이 맞는가 모르겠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그 모습이 보여서, 그때부터?
그때부터 제가 아, 오늘부터 제가 운동을 해야 되겠구나 싶어서 바로 옷을 입고 나가서 동네 한 바퀴 운동을 하러 갔습니다.
아, 이 덤프트럭 타이어를 보는 순간 이러면 안 되겠구나.
네, 그렇죠.
이렇게 살 수는 없구나. 그래서 시작한 게 동네 한 바퀴 달리기.
네, 처음에는 달리기가 아니었죠. 그 몸매에 달릴 수가 없죠.
아,
걸었다고 봐야죠.
그때 그럼 키로수를 물어봐도 돼요?
네, 70 한 5, 6km 정도는 나갔던 것 같습니다.
75, 6km?
네네네.
오.
그래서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분, 30분, 50분, 1시간 늘려가면서 거의 키로수로는 10km 정도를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불거나 천둥이 치나 저는 매일 10km씩을 달렸습니다.
아, 매일 10km를 달려요?
네.
그럼 10km면 거리가 장난이 아닌데?
그렇죠.
세상에, 매일 그걸 달렸단 말이에요.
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이렇게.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네.
<laughs> 그렇게 해서 10km를 감량을 하신 거예요.
그렇죠. 먹을 거 다 먹고요.
아, 먹을 거 다 먹고.
네.
아, 그래서 지금 그때 그 몸매를 지금 유지하고 계신가요?
그랬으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만 중간에 바쁘다고 좀 쉬었더니 다시 덤프트럭 타이어가 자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근데 그렇게 달리기 시작한 것이 마라톤까지 연결이 되셨다고요?
그렇죠. 이 마라톤은 이제 달리다 보면은 캐스팅 하듯이 그 달리신 분들이 자꾸 이제 와서 여쭤봐요.
네. 아, 길거리 캐스팅?
네, 어떻게 그렇게 그 달리기를 잘하시냐고.
오.
그런데 그래서 마라톤까지 연계가 돼서 저는 마라톤 대회를 거의 풀코스를 한 30회 정도 뛰었거든요. 근데 풀코스도 경기 마라톤도 그렇고 입상도 많이 하고 트로피도 많이 받고 그리고 시대표, 도대표 나가면서 예, 많이 불려 다녔습니다.
오, 음. 오, 대단하시다.
감사합니다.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시작한 운동이 마라톤을 하면서 정말 많은 상을 휩쓸 만큼 풀코스가
네네네. 네네네. 42.195. 네네.
42.195. 아, 그걸 한 30번을 하셨다고요?
네네.
그럼 몇 시간이나 걸려요?
최고 기록이 3시간 42분 기록이 있습니다.
3시간 42분?
네네. 그리고
오, 그러면은 그 4시간 가까운 시간을 계속 달리는 거네요?
그렇죠. 물 먹는 시간 빼고.
물 먹는 시간 빼고.
네네.
그 정도로 마라톤을 하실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꼭 지금 이 몸매까지 유지가 됐을 것 같은데 마라톤을 쉬셨어요?
쉬었는데 제가 먹는 거 워낙 좋아해서 바쁘면 꼭 살이 또 찌더라고요.
음.
근데 한 20년 정도 지나니까 운동을 해도 살이 빠지지가 않았어요.
아. 아, 운동을 해도 예전에는 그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10kg를 감량을 했는데요.
네. 그렇죠. 무조건 10kg는 감량을 했었죠.
그런데 지금 어떻게 이 몸매를 유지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19년도에 제가 그 살을 좀 빼려고 운동을 시작을 했는데 안 빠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핸드폰에 모땡 뭐 무슨 한땡 이렇게 다이어트 제품이 올라오길래 제가 사실 의뢰를 했습니다.
<laughs> 음, 음, 음,
의뢰를 해서 잠시 좀 갈등이 생겨서 보류하고 있는 차에 우리 안성에 사는 지인분이 카톡에 언니 나 7kg 빠지고 너무 건강해졌어.
어, 음, 음, 음,
이 한마디가 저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오, 오. 아, 언니, 나 7kg 빠지고 건강해졌어. 이 말이, 오, 그래서 그 제품으로 다이어트를 시작하신 거예요?
네네. 그래. 네, 그래서 그 제품을 제가 받게 됐습니다.
음, 음.
예, 그 제품을 받고 한 5일 정도 제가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
5일 정도 먹으면서 식사는 거의 안 했고 계란 한 두 알 정도 먹으면서 저녁에 그 당시에는 또 운동을 할 때였는데 신기하게도 1시간 정도 운동을 했는데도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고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응, 음, 음. 가만히 있어봐. 5일 동안 밥을 안 드셨다고요?
네, 밥을 안 먹고 계란 한 두 알 정도, 예, 네, 두 알 정도 먹고
계란 하루에 두 알 정도 먹고, 오, 그런데 달리기가 운동이 돼요?
힘이 더 나더라고요.
힘이 더 나요?
네, 1시간을 뛰었는데도 불구하고 더 뛰고 싶었어요.
음.
그런데 더 신기한 게 있었어요.
아, 어, 네,
집에 오는 길에 저는 운동을 좋아하는 만큼 먹는 것도 좋아하는데 집에 오는 길에 마트를 두 군데 들려서 와요.
네.
참새가 방앗간 못 지나가듯이 꼭 가면 어디서 맥주 하나 사가지고 와서 집에서 먹는데 그날은 유난히 아무 생각 없이 집에 가서 물 먹어야지 이러면서 제가 집에를 가고 있더라고요.
그러죠. 응, 응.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스스로.
오. 아, 평소에는 꼭 먹고 싶었던 그 음식들이 먹고 싶지 않았다.
땡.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네.
어,
그래서 이제 다시 계속 먹고 싶다 그랬더니 보내주셔서 지금까지 지금 4년 차 먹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이렇게 몸매가 좋아질 뿐만 아니라 저의 건강까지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 아, 음.
그러면 지금 그때부터 해서 몇 킬로를 감량하신 거예요?
17kg 감량했습니다.
와, 17kg를 감량해서 지금 이 몸매를 유지하고, 그러고 나서는 지금 요요가 없나요?
지금은 요요는 오지 않고 있습니다.
응.
제가 운동도 거의 하지 않는 편이고 먹는 것도 그렇게 많이 먹지 않는데도 요요가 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 응, 응. 어쨌든 그래도 지금까지 이렇게 유지하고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하시네요.
그래서 저도 지금 놀라고 있습니다. 지금은 갈수록 몸도 작아지고 건강도 좋아지고 제 낯빛이 밝죠.
음, 아주 복사꽃처럼 화사합니다.
굉장히 피부가 어두워서 좀 까만 피부였는데 피부까지 맑아져서 좀은 여성화가 돼가고 있다고 <laughs> 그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laughs> 음, 네. <laughs> 어, 아니, 엄청 여성스럽고 사랑스러우세요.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다이어트는 이미 성공을 했고, 그 다이어트 그 제품을 소개를 좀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지금 그 일을 하고 계신 거죠? 응.
저는 한 6개월 정도 지난 다음부터 아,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사업자 등록등을 이미 냈고요.
네. 음, 음. 아,
예, 그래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제가 건강이 좋아지다 보니까 이거를 많은 분한테 알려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강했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사명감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렇게 다이어트를 아주 잘 하셨잖아요.
네.
요요도 없고, 그 제품을 사서 먹으면 되는지 아니면 어떻게 그 제품을 구매해서 먹을 수 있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
이 제품을 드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람에서 운영하는 에버그린 다이어트 호텔에 참여하시면 2박 3일 코스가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아, 2박 3일 거기에 참여를 하게 되는 거예요?
네네네.
오, 그렇게 가면은 어떻게 해줘요? 그냥 가기만 하면 알아서 빠져요?
아니, 그렇지 않죠.
<laughs>
아, 금요일 날 3시에 입소하셔서 일요일 날 9시 반에 퇴소하시는데 오시면 이 제품을 무료로 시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네. 네. 아, 그 제품이 지금 바로 이거, 이 세비제라는 거죠?
네. 네. 신비한 물을 먹고 마시더니 예뻐지고 젊어지더라 해서 세비제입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자, 에버그린 힐링 캠프에 2박 3일 동안 참여를 해서 이 제품은 무료로 제공을 해주신다고요?
네네.
그러면은 거기에서 일단 체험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을 경험해보고 구매하면 된다. 이 말씀이신가요?
네네네.
그러면 여러분들 혹시 저도 궁금해요. 다이어트 관심 있어요. 저도 해보고 싶어요 하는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 나가고 있으니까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우리 이화정 선생님께서 자세하게 친절하게 안내를 해 주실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제가 건강크리에이터 TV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많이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고요.
네.
여러분도 세비제 드시고 건강 찾고 미모를 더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우리 이화정 선생님하고 몸매 하나로 먹고 사는 건강크리에이터 이화정 선생님하고 함께 했습니다. 우리 이화정 선생님처럼 건강하게 예쁘게 다이어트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세요. 그러면은 멋진 몸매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